울산 모비스를 만났을 때 창원 엘지세이커스 석점포가 사십일 퍼센트예요.
아, 상당히 그 편안하게 경기 치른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매크로 너빈, 김영만이 마크하고 있는데요. 파고 들어갑니다. 매크로 너빈, 스핀 무브, 더블 클러치 두 점슛. 페리맨, 허프가 마크합니다. 외곽 정성규의 석점슛 정확합니다. 정성규. 우지원, 우지원 아직까지 찬스 잡지 못하고 있는데 걸렸어요. 페리맨의 스틸. 속공 찬스 김영만, 포스트 찬스에 돌면서 페이크 이어서 뱅크슛 깨끗합니다.
그렇죠. 지금의 그 김영만 모습은 전매 특허예요.
네, 우지원 선수가 창원 엘지세이커스에서 그렇게 높지 못해요. 석점포 길었습니다. 김영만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속공 찬스 박규현, 박규현의 레이업.
그렇죠. 지금은 아울렛 패스가 상당히 빨랐어요.
네, 프론트코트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송영, 송영진 선수가 좀 빨랐어요. 타이밍이.
우지원의 석점슛 꽂힙니다. 우지원. 자, 이렇게 되면 석점슛 칠백 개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더 나아가서 안정된 슈팅을 던진다는 거예요.
돌면서 김영만.
Fadeaway 슛 좋아요.
송영진 선수의 석점슛 정확도가 삼십일 퍼센트 좀 떨어져요.
지금 앞선 모습은 one dribble 슛도 괜찮았어요.
열린 찬스 우지원 정확합니다. 우지원.
Poking 사인을 좀 줬어야 돼요.
네, 안쪽 송영진 뱅크슛 정확합니다. 완전히 따돌린 상황에서 우지원의 석점슛, 이번에는 노골. 정성규 삼 대 삼 상황, 송영진 직접 레이업 깔끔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송영진 선수의 스피드 또 열렸어요.
네, 김태진 두 명이 따라 붙습니다. 또 사이드에서 우지원의 석점슛 꽂힙니다. 우지원 벌써 세 개째. 이로써 우지원 정규 시즌 통산 석점슛 칠백 개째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아주 그 국내 삼 호예요.
네, 하지만 오늘 벌써 세 개째.
그렇습니다. 이것을 한꺼번에 지금 다 하고 있어요.
네, 김영만은 석점슛 정확도가 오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번에도 석점슛이 꽂히네요.
나왔어요.
그렇군요. 열린 찬스 정성규의 석점슛 성공! 정성규!
링 밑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은 그건 아, 네, 걸렸어요.
자, 송영진의 스틸. 자, 이번에도 속공 찬스
삼 대 이 찬스예요.
김영만의 레이업 역시 빨라요.
아, 상당히 빨라요.
네, 무스타파 호프 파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두 점 슛 짧았어요. 리바운드 김영만. 역시 오늘 경기도 지금 이 쿼터의 리바운드 싸움이 창원 일쪽으로 기울고 있죠.
그렇죠. 역시 그 페리맨 선수가 아, 네.
송영진의 석점!
십구 득점이에요. 아직 아, 이 분 삼십 초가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점수예요.
대단합니다. 네, 그러나 어빈 안전하게 두 점.
그렇죠. 역시 그
점수는 삼십일 대 십칠. 점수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스타파 호프 베이스라인 돌면서 fadeaway 슛 꽂히네요.
그렇죠. 역시 과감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외곽으로 길게 우지원 열린 찬스. 우지원 페이크에서 우지원 사이드에서 석점슛 정확합니다. 우지원.
그렇습니다. 벌써 네 개째군요. 하지만 오늘 아, 정말 정상적인 슈팅 저 구사해주고 있어요.
네, 김영만 파고 들어갑니다. 펜스에서 fadeaway 슛 깨끗합니다.
그렇습니다. 김영만 선수의 그 전매 특허인데
안쪽 매크로 너빈 두 명의 쐈고요. 반대편 박규현, 이번에는 김태진의 석점포 정확합니다.
그렇습니다.
김태진 안쪽으로 날카로운 어빈 돌면서 두 점 슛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뭐 과감하게 역시 그 파워에서
네, 뭐 석점 슛이 꽂히면서 순식간에 여섯 점 차까지 김영만.
그렇습니다.
아, 패스 좋았네요.
지금은 아, 패스 좋았어요.
무스타포프 외곽 김승기 열린 찬스 던지지 못합니다. 우지원 페이크에서 직접 들어가면서 두 점 슛 깨끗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석점슛뿐만 아니고
그만큼 공격이 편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 승 일 패예요.
네, 그래서 뭐 석점슛 정확도가 사십일 퍼센트까지 나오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아, 이번도 우지원 선수
대단하네요. 이렇게 되면 열두 개를 다시 한번 끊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오늘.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김영만 turnaround 점프슛 정확합니다. 템포 조절하고 페리맨 파고들면서 외곽으로 걸립니다. 김태진이 낚아챘습니다. 김태진 우지원에게 오픈 찬스. 우지원, 우지원의 석점포 정확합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우지원.
벌써 여섯, 벌써 여섯 개예요.
점수는 삼십구 대 삼십팔, 한 점 차. 네, 전영수의 레이업 정확합니다.
지금 재밌는 것은요,
네, 아저 김영만 더블팀 걸렸는데요. 다시 외곽. 자, 반대편 길게 박광재, 박광재 석점슛 정확합니다.
한 점 슛을 간혹 잘 던져줬어요.
우지원의 석점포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전영수 길게 아울렛 패스 정성규 석점 성공.
아, 지금은 그 전영수 선수가 정말 잘 봤어요. 뛰는 선수를.
네, 승부 수준을 높이기 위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최대한 많은 걸 이끌어내야 돼요.
네, 우지원의 두 점슛 이번에는 라인을 밟았죠?
네, 라인 밟았어요.
아, 지금 석점으로 지금 인정이 되나요?
아, <laughs> 정말 재밌어요.
네.
아, 또 열렸어요.
이번에 우지원 또 오픈 찬스. 우지원의 석점슛 성공. 우지원 직접 아이솔레이션 걸렸습니다. 김승기.
사 대 삼이에요.
네, 사 대 삼 오픈 찬스.
아,
이번에 또 오픈 찬스입니다. 우지원의 석점 적중. 우지원, 우지원, 우지원 열린 찬스. 우지원의 석점슛 적중.
이게 웬일입니까?
던졌다 한번 들어가네요.
<laughs>
페리맨, 이창수, 외곽 김영만 페이크 이에서 뱅크슛 깨끗합니다. 페리맨 파고 들어가면 페리맨,
좋아요. 지금은. 그렇죠. 그만큼 부지런히 뛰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과중이 돼요.
페리맨 여섯 점째. 페리맨 post up 자세 외곽으로 열린 찬스. 정성규 정면에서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김재훈.
아, 그래요. 지금 리바운드 좋았어요.
네, 김재훈의 두 점슛 깨끗합니다.
아, 깨끗합니다.
먼저 첫 득점 올리는 창원 엘지세크스 우지원의 석점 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감이 떨어졌어요.
네, 자, 반대편 정성규 오픈 찬스. 외곽으로 김재훈 안쪽 투입합니다. 박광재 두 점슛 깨끗합니다.
그렇습니다. 박광재 선수 오늘 모처럼 나와가지고
기력이 떨어졌어요. 우지원.
떨어졌어요.
네, 페리맨 박광재.
네.
아, 박광재 저 육중한 체구가 날아다니네요. 김태진 템포를 조절합니다. 우지원 돌아나온 우지원, 우지원의 석점포 성공.
그렇습니다. 아주 모처럼 만에 하나 들어가네요.
밀고 들어가는 김재훈. 참 김재훈 선수는 모든 역할을 다 소화해내고 있어요. 우지원의 석점, 연속해서 석점.
아,
페리맨 밀고 들어갑니다. 페리맨 외곽 김영만 사이드에서 석점포 꽂힙니다. 김영만.
깨끗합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중간에서 석점슛 꽂힙니다.
더 열심히 뛰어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팬들에게 눈도장을 지켜야만 스타가 될 수 있어요.
네, 우지원 이번에도 성공.
아, 네. 이게 몇 개째입니까?
지금 열네 개째입니다. 김승기가 우지원에게 우지원, 우지원의 석점. 다섯 개째, 삼 쿼터에만 다섯 개째, 열다섯 개입니다.
그 모든 팬들이 다 일어서서 박수 쳐줄 수 있는 그런 기록이에요.
네, 우지원의 석점포. 삼 쿼터에만 여섯 개째. 박규현, 우지원, 우지원의 석점 꽂힙니다. 열일곱 개째. 태진 사이드에서 짧아요. 리바운드 정성규, 박광재, 김영, 아, 김재훈 두 점 올립니다. 네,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그렇습니다.
나머지 선수들도.
그냥 뭐 쉬게 하고 있어요.
네, 우지원. 절대 두 점은 안 던지는군요, 우지원 선수.
그렇습니다.
네, 김영만. 호프 외곽으로 내줍니다. 김승기 파고 들어갑니다. 중거리 슛 들어가네요. 정면에서 박광재의 두 점 슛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황문용. 자, 길게 패스 우지원 노막 찬스. 우지원의 석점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여기서 이제 한 개만 더 넣어도요, 일을 확정지어요, 우지원 선수는.
그렇습니다.
우지원의 석점 꽂힙니다. 이렇게 해서 석점 슛 부분 일 위를 확정짓네요, 우지원.
네.
파고 들어갑니다. 김재훈 레이업. 우지원의 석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송영진. 직접 직접 레이업까지 송영진. 김태진의 스틸. 김태진 사 대 우지원 외곽, 우지원 우중간에서 석점. 스무 개째.
그렇습니다.
네, 경 선수 스물두 개를 집어넣고 일을 뺏기면 상당히 아쉽겠는데요. 김재훈,
그렇습니다.
송영진, 태진 파고 들어가다가 스핀 무브 우지원에게 빼줍니다. 우지원, 자, 김영만 석점슛 인정이 되죠?
버, 버저비터예요. 네, 버저비터예요.
네네, 버저비터 인정이 돼요.
스물한 개째예요.
그렇습니다. 문경 선수의 한 경기 최다 석점슛도 깨지겠는데요. 우지원, 김승기 파고 들어갑니다. 김승기 레이업 성공. 걸렸고요. 백일태. 자, 이제 마지막 공개될 듯 싶습니다. 창원 엘지 세이커스 백일태 레이업.
오 점 육 초 남았네요.
한 번 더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어빈이 던지는데요. 어빈 성공!
아, 네.
아, 기가 막히네요.
상당히 먼 거리였어요.
그렇습니다. 이 초 남았어요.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납니다. 창원 에스에이가스가 마지막 경기 울산 모비스의 경기에서 백십육 대 백팔로 승리를 거두면서 올 시즌 울산 모비스전에 오 승 일 패를 만듭니다. 오늘 우지원 선수는 석점슛 무려 스물한 개를 집어넣으면서 석점슛 부분 일 위를 확정지었고요. 자, 이제 김태현 감독은 플레이오프를 향한 질주가 계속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를 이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역시 그 좋은 경기를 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